자, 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자, 오전 열두 시 삼십사 분 새벽이죠. 새벽인데, 야, 오늘 제가, 어, 여러분들께 좀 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라서, 어, 좀 이제 새벽에 영상을 제작하고 있네요. 아마 내일 오전에도 여러분들 영상을 보실 테고. 자, 일단은 오늘 영상의 목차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에이치엘비는 분명히 하나의 기업을 인수할 겁니다. 엠앤에이 이슈가 분명히 나올 거고요. 자, 두 번째. 사실 이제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분명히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근거, 근거. 근거를 어디서 찾을 수 있었죠? 카멜렐리주맙과 리보세라닙. 이 부분에서 우리가 찾을 수 있었나요? 아니죠. 사실 이 부분은 클래스 원이든 클래스 투든 간에 분명히 성공에 대한 부분을 논하는 부분이고, 뭐 이 개월이 걸리든 육 개월이 걸리든 우리는 이걸 개의치 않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클래스 원이든 투든 간에 성공에 대한 부분을 달리는 거 아닐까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은 딱 하나겠죠. 지금 우리는 구월에 이벤트가 여러 개 등장해요. 첫 번째 이벤트가 어떤 게 있습니까? 아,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아, 주식타짜 안교수 많은 힘이 됩니다. 영상 끝까지 오늘 지켜봐 주세요. 조금 길 수도 있지만, 자, 일 번. 첫 번째, 환경이 어떤 게 있어요? 음, 맞아요. 서류 제출을 하죠. 그리고 두 번째 환경이 뭐가 있어요? 중요한 부분인데, 예, 맞아요. 이 그 폐암학회 있죠. 이거 작은 거예요. 그리고 또 이에스엠오, 뇌종양학회 있어요. 자, 요거 빼고 환경이라는 부분이 뭐가 있죠? 이것도 환경이지만 제롬 파월, 지금 연준 의장이 잭슨홀 미팅에 금요일날 참석해서 했던 말이 뭡니까? 물가 이제 안정적으로 잡히는 것 같다. 고용시장 탄력적으로 지금 움직이는 것 같다. 그죠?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신호를 정확히 확정적인 멘트를 날렸죠. 이제 우리는 구월 십칠일이라는 날짜와 이때 어떤 이슈가 있습니까? 우리 금통위, 한국은행이 삼 점 오 퍼센트 금리 동결했지만, 음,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하느냐, 빅 스텝 영 점 오 포인트를 인하하느냐, 큰 걸음으로 인하하느냐에 대한 부분인데, 이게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우리 경제학 용어로 유동성 함정이라는 게 있어요. 유동성 함정. 한 번에 큰 스텝을 밟게 되면 그 다음에 카드에 대해서 무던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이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냐에 대한 부분은 이제 앞으로 발표된 지표들, 계속적으로 발표될 지표들, 뭐 우리가 어떤 게 있습니까? 소비자 심리지수, 소비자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그죠? 뭐 판매자, 그리고 또 뭐 생산자 지표, 그리고 또 실업률, 실업자들이 얼마만큼 이 실업 청구 수당을 하는가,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보면서 이 파월 입장에서는 머릿속을 복잡하게 하면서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할까 이걸 할까 고민하면서 아마 이제 월요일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시장에 상승의 무게를 두긴 할 겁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이제 오늘 다뤄야 될 부분은 만일에, 만일에 금리적인 부분에서 주가는 분명 달려나갈 겁니다라고 돼요. 제가 외쳤던 이유 일 번. 재료 가진 기업들은 더 좋죠. 근데 금, 이 파이널 리뷰 일정 공개되면서 금리 때문에 빠질 겁니다라고 했던 제가 강하게 이야기 드렸던 이유가 뭐예요? 여기 적어볼까요? 삼월 이십육일 날 고점. 이거는 파이널 리뷰 일정 때문에 빠진 게 아닙니다. 금리적인 부분이 훼손돼서 빠지는 겁니다라고 했죠. 여기는요. 금리적인 부분이 조금은 해소될 수 있는 코멘트가 나올 거예요. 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발발됐었잖아요. 시장이 안 좋을 것 같으니까 이런 코멘트를 날릴 거다. 실질적으로 그렇게 올랐죠. 여기는 임상에 대한 부분만 씨알엘을 즉, 어, 보완 요구서를 받았던 거죠. 항상 이벤트는 피해가야 된다고 했어요. 뭐든. 그죠? 근데 신기하게도 있잖아요. 이벤트가 나올 때 항상 그들은 먼저 알고 있다라는 표현을 하죠. 왜 그럴까요? 그들은 시시각각으로 움직이는 경제 지표를 토대로 해서 어떤 이슈가 등장했을 때 이걸 윗방향으로 잡아야 될까, 차익을 내야 될까를 고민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러시나요? 안 하고 계세요? 그럼 영상을 좀 오늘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잡아요. 재료가 나왔어요. 임상 삼 상 통과하는 이벤트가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를 수도 있지만 빠질 수도 있죠. 최근에 있었던 이슈가 어떤 게 있었죠? 유한양행이 렉라자라고 하는 이 비소세포암, 폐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어 이제 치료제 임상 삼 상 조기 발표됐다, 승인되었다. 이 이슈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주가가 거의 사상 신고가까지 끌어올리고 사-, 조정받아서 때려버리죠. 그리고 오르죠. 시장의 의지라는 거죠. 그들은 무엇을 본다? 제롬 파월의 입이 어떻게 될지에 대한 끝까지 보면서 간다는 거예요. 여기서 땡겨버리지 않은 이유 뭐예요? 공매도? 대차? 아니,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들도 항상 환경에 대한 부분을 본다는 거예요. 잘 봐요. 누군가가 팔았어요. 한두 병이 판다고 해서 이게 밀리는 걸까요?
한두 명이 산다고 해서 이게 오르는 걸까요? 십 조짜리, 십 조짜리 종목을 어떻게 한두 명이 사요? 불가하죠. 재료가 나와요. 어, 뭐 생존 확률이 노-, 높아요. 난소암, 폐암 뭐 다 좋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 잘 봐요. 과거에 여러분들 완전 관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암 사멸을 완벽히 했다는 거죠. 근데 과거에 시장이 안 좋았을 때, 즉 그 시장이란 게 바이오 업종의 분위기가 안 좋았을 때는 재료가 안 먹혀요. 재료가 안 먹혀요. 왜 안 먹힐까요? 환경이 아니니까. 그 환경이란 부분이에요. 그러면 오늘의 첫 번째 주제 엠앤에이라는 거 이따 설명해 드릴 텐데, 이런 환경의 변화가 나왔을 때 여러분들 풀어나실 수 있겠어요? 두 번째, 전환사채라는 부분이 여기서, 어, 육백억의 전환사채를 발행했고 삼백삼십억의 전환사채를 발행했어요. 내일 라이브 진행할 거니까 라이브 참여하시고요. 자, 그 두 번을 발행을 했는데 여기 특수관계인이 존재하죠. 누굽니까? 제이제이 에셋. 여기도 자, 두 번째. 여기 이 사람, 이, 이게 누구예요? 쌍용차를 인수하겠다 말겠던 특정인 세력. 그리고 누가 등장하죠? 소룩스의 전 대표였던 김복덕. 본인 주식을 팔고 등장을 하죠. 세 번째 등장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동희. 근데 여기 삼백삼십억의 전환사채를 발행할 때 누가 들어왔어요? 똑같은 사람. 이동희 들어왔죠. 근데 잘 봐요. 우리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무조건 주가를 끌어올릴 겁니다 했던 이유는 뭡니까? 금리적인 환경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 두 번째 뭐였어요? 여기 투자해놓은 전환사채 그들도 칠만 구천육백 원의 전환사채에 들어왔지만 오만 오천 원까지 끌어내릴 수 있는 조건인데 이 밑으로는 더 이상 끌어내릴 수 없다. 최저가. 결국은 주가는 끌어올릴 겁니다. 라고 했죠. 근데요, 상승을 줄 때 비중을 줄이라고 했죠. 왜 그랬죠? 이때 전환사채 이야기 끄집어냈지만 결국은 보면은 오만 오천 원 이때까지 두 번 쌍바닥을 긁을 거라고요. 왜 그런지 아세요? 이게 바로 최저가니까. 그들은 안전마진의 확보만 일차적으로 한다고요. 그리고 삼백삼십억의 전환사채가 나왔을 때는 주가의 조정을 일으켜내죠. 왜? 이때는 뭐예요? 급하죠. 육백억 빨리 넣어라. 그죠? 바로 이틀 후에 돈 넣으라는 조건이죠. 이때는 일주일 있다가 넣으라는 거죠. 러프한 거예요, 본인들 입장에서는. 왜? 잘 봐요. 지금 이 부분에서 나왔던 게 뭐예요? Strongly, 강력한 의견을 드릴게요. 그죠? 에프디에이에서 바로 신청하세요. 이런 의견이었잖아요. 근데 이때도 잘 보세요.
얼마까지 끄집어 내리면서 주가가 상한가를 친 겁니까? 점상으로 갔습니까? 점상 재료긴 해죠. 해소가 되는 분위기였으니까. 육만 오천팔백 원까지 끄집어 내리죠. 근데 중요한 건 이때 전환사채 가격이 육만 오천구백 원이에요. 백 원 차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지금 뭐다? 그들은 알고 있으면서 금리적인 환경이 풀렸을 때는 진입하고 나가고 진입하고 피하고 접근하고, 그리고 그게 누구죠? 큰 시장의 참여자와 이 전환사채 이들. 이들도 어차피 내년 삼월 팔일 돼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시간 많이 남았어요. 근데 육 개월짜리의 클래스 투를 받게 되면 결국은 시나리오는 이들은 나갈 수 있는 전제조건이 되는 것이고요. 잘 봐요. 여러분들 손실난 가격까지 오게 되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육백억의 전환사채에 들어온 그들은 한두 푼 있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김복덕이는 천오백억 정도 있는 사람이에요. 소룩스의 전 대표고. 당연히 구십억밖에 안 들어왔으니 나머지 자금을 이용해서 주식 거래하는 거예요. 그들의 생각을 읽어나가야 된다는 거죠. 잘 봐요. 우리 항상 중요한 건 이제 구월에 몰려있는 게 금리라는 부분도 있지만 학회가 두 개 예정돼 있죠. 최근에 이슈 나왔던 게 뭐예요? 폐암. 폐암에 대해서 의미 있는 결과물 생존 확률이 늘어났다. 왜 이야기를 꺼낼까? 이거예요. 어, 이게 지금 나온 이슈일까요? 아니요. 유암, 난소암, 그죠? 모든 부분에 캄렐리주맙은 병용요법이라는 거예요. 리보세라닙은 간암 치료제 하나만 달리는 거고요. 십 년을 기다렸다가 섞은 거죠. 왜? 표적항암제와 둘을 섞으면 하나의 암만 치료 들어가는 건가? 간암만? 아니다. 합치면 뭐가 되는 거다? 면역항암제가 되는 거죠. 기타 암까지 치료할 수 있다. 면역을 끌어올리면. 그래서 계속적으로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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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에서 효과가 있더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 시나리오에 그들을 이용해야 되는데 오늘 주제에서 전부 제가 여기서 사야 된다, 비중을 줄이자라고 했을 때 최소한 우리가 종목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길러야 된다고 했어요. 삼월 이십육일 날 고점을 찍는 알테오젠. 이제는 정말 치고 나가서 십칠조 원이죠. 근데 사월 팔일부터 주가가 오른다고 했죠. 어떻습니까? 같은 시나리오죠. 정확하게 삼월 이십육일 날 고점을 찍죠. 파이널 리뷰 일정 이 주 먼저 받아들이죠. 사월 팔일부터 주가 오르죠. 어때요? 제가 지금까지 말랐던 거 보게 되면 숨 막히지 않으세요? 이게 시장의 타짜들이 거래라는 방법이에요. 제가 이십 년 동안 운용사에 있으면서 십오 년 동안 뭐 자랑은 아닙니다만 스타 펀드맨상 받았던 이유도 이 논리를 벗어나지 않았다. 어차피 아무리 제, 재료가 좋더라도 최근에 유한양행 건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활동하는 거 수급이 제일 똑똑하다 이겁니다. 자, 진짜 중요한 부분은 우리는 이제 앞으로 지표를 봐야 되는데 뭘 봐야 될까요? 제롬 파월은 금리 인하한다고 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오죠?
우리나라는 삼 점 오 퍼센트고 여기는 금리를 내린대요. 이 돈들이 우리 국내 시장으로 들어온지 봐야 되지 않겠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바이오 이티에프 펀드들의 분위기를 봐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뭐죠? 유한양행, 에이치엘비, 알테오젠, 한미약품, 기타 큰 종목들을 대상으로 해서 운용을 하는 이티에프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건 누가 거래하죠? 에이아이가 거래하죠. 에이아이는 어떻게 하죠? 시총 큰 종목들을 두들길 때 에이치엘비도 같이 두릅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지표들을 다 보면서 거래를 해야 된다고. 물론 이제 나는 된다라고 보시는 분들한테는 이야기가 아이 뭔 개소리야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저도 성공됐으면 좋겠어요. 전 세계 시장의 칠십 퍼센트의 폐암 시장을 담당하는 로슈보다 효과가 좋다고 하고 성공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물론 유한양행에 대한 부분과 이 에이치엘비를 비교하는 건 안 돼요. 왜? 이, 이 유한양행은 기본적으로 따지게 되면 폐암 하나만 보는 거고 지금은 간암 플러스 알파로 다른 것까지도 한다. 그죠? 다른 거에도 적용증을 보이더라. 비교 대상은 아닙니다. 당연히 시총에 대한 규모도 차이가 나는 이유 중에 하나고. 근데 우리가 바라봐야 될 부분은 뭐예요? 얘네들은 또 이제 나눠 먹기죠. 에이치엘비는 혼자 생산하고 혼자 다 하는 거잖아요. 항서제약에서 뭐 좀 일부분 생산하긴 하지만 결국은 뭐냐면 우리가 봐야 될 부분 환경에 대한 변화를 분명히 봐야 된다는 거야. 근데 엠앤에이 이야기는 왜 안 하세요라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셨어요? 오케이. 자, 뭐냐면 전환사채 전환사채 두 번을 발행했는데 저는 생명과학 이야기와 오늘 에이치엘비 제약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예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어떤 회사죠? 네. 천이백억의 유상증자를 단행했었죠. 천이백억의 유상증자를 단행했던 이유 뭐죠? 부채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부채 비율을 줄이기 위해서죠. 근데 지금 최근에 얼마 했어요? 오백억의 전환사채를 발행했죠. 왜 발행했죠? 빚을 늘리는 건데. 자, 이 코멘트 하나. 그리고 에이치엘비 제약을 언급 안 할 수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과 에이치엘비 제약은요, 뚫어내었다라는 표현을 하잖아요. 사상 신고가. 뚫어냈었던 적이 있었죠. 사상 신고가. 그리고 에이치엘비 사상, 아니, 에이치엘비 사상 신고가. 근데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는 신고가를 갈 수가 없었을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잘 보세요. 왜요? 과거에 지트리비엔티라고 하는 안구건조증 다루는 거죠. 지금 최근에 기사 나왔던 거 보게 되면 미국에서는 어, 이 업체에 대한 부분을 일조 이천억은 가야 된다고 본다라고 하죠. 근데 왜 그런 기사가 나오고 할까요? 구천이백삼십 원이죠. 진양곤이 유상증자 들어갔던 가격이 얼마예요?
그죠? 만 원대죠. 싸다 이거야. 타짜 안교수, 타짜 진양곤. 자, 그러면 과거의 이야기를 좀 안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최근에 유상증자 이 에이치엘비 이 생명과학이 전환사채를 발행했죠. 유상증자 이후에. 아니, 유상증자 받아서 뭘 한다고 했어요? 부채 비율 끌어내린다고 해놓고 전환사채를 또 발행했던 이유가 뭘까요? 하나의 기업을 인수할 거예요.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고 우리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오늘 그룹사 다 다룰 겁니다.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전환사채를 발행했어요. 언제? 팔월 이십일일 날. 유독 급락이 나왔네요. 에이치엘비가. 자, 보게 되면 오백억의 전환사채를 발행했는데 똑같은 조건이에요. 근데 이때 등장하는 인물이 세 번의 전환사채에 동일하게 들어갔던, 즉 에이치엘비의 두 번의 전환사채에 들어갔던 두 명이 등장을 할 거예요. 누구죠? 이동희. 그리고 또 누가 등장을 해요? 제이제이에스엔. 쌍용차를 인수하겠다 말겠다 했던 특정인 세력. 자, 열 배 튀겨 먹었던 애예요, 얘네들이. 손해를 보고 오는 게 아니고 결국은 에이치엘비 하나로 해결 안 될 것 같으니까 여기 또 들어온 거지. 근데 왜 이 말씀을 드릴까? 그죠? 아까 이제 말씀드렸던 것 중에 소룩스 기억하세요? 김복덕이? 요 부분에서 들어왔던 전환사채 들어왔던 소룩스. 이게 뭐냐면, 자, 이따 자료 보내드릴 텐데, 첫 번째 에이치엘비 전환사채에 누가 여기 들어왔다? 제이제이에스엔, 소룩스의 김복덕. 그 다음 누가 들어왔죠? 한 명, 이동희. 여기 누가 들어왔죠? 이동희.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 누가 들어왔죠? 제이제이에스엔. 또 누가 들어왔죠? 이동희. 그러면 여기 안 들어온 사람이 누구예요? 중복적으로. 한 명밖에 없죠. 김복덕. 김복덕의 소룩스를 한번 봅시다. 소룩스를 들어가게 되면 소룩스. 자, 어떻습니까? 일 대 십사의 무상증자를 단행했었죠. 에이치엘비 자, 제약. 자, 제가 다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건데, 아, 에이치엘비 제약이 아니고, 아, 죄송합니다. 어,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 자, 이 뭐 내일 모레 오십, 육십 되다 보니까 이게 뭐 올해 오십육입니다. 인생 선배님. 저보다 어리신 분들은 제 영상 안 봐요. 재미없어요, 전. 그죠? 일 대 팔의 무상증자. 노터스라는 기업이죠. 보게 되면 일, 희귀의 무상증자 아니에요? 한 주 들고 있는 사람한테 여덟 주 더 줬고, 요거는요. 열네 주 더 졌죠. 여기 김복덕이잖아요. 김복덕이 소룩스의 전 대표였잖아요. 팔고 넘어오면서 에이치엘비 들어왔잖아요. 자, 근데 왜 에이치엘비 제약 이야기를 또 끄집어냈을까요? 에이치엘비 제약 갑자기. 자, 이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리는 항상 이제 시장에 나와 있는 근거도 항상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쭉 내리게 되면 이런 걸 보자는 게 아니에요. 근거 없는 거. 자, 언제자 날짜를 한번 볼까요? 삼 주 전에 에이치엘비 제약 주가 금등 비만정 열품의 에이치엘비 비피 공삼팔 특허 출원 부각이 된다. 어? 왜 이럴까? 여기를 보게 되면 알 수 있는 사실은 좀 더 볼게요. 이게 언제부터 나왔던 거냐면 아주 옛날부터, 아주 옛날부터요. 아주 옛날부터. 쭉쭉 내리다 보면 뭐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흥얼흥얼 비만치료 효능에 관련주 들썩 계속 나와요. 에이치엘비제약 더 큰 성장 예고, 비만치료 장기 주사제 사업화 성공. 자, 이거 보면서 우리 느낄 수 있는 거 없어요? 생장기자 알앤디 축으로 장기 지속 주사제, 펩트론, 펩트론, 펩타이드 전문 의약품. 자, 이게 뭐냐면 씨알오 기업은 아까 보여드렸던 에이치엘비 바이오스텝을 인수한 거고요. 결국 뭐냐면, 자 봐요. 지금 에이치엘비 제약이 과거에 어떤 하는 기업으로 같이 조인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 기업을 건드리는 게 아니에요. 결국 뭡니까? 비만 치료제를 확장하고 싶었던 거예요. 조그만 기업 하나를 지금 인수 시도하고 있어요. 자, 일단은요, 여기까지. 지금까지 시나리오 나왔던 부분까지 전부 다 도달해서 여러분들과 한번 라이브 한번 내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종목 하나, 자, 후보군 두 개예요. 근데 무조건 하나 두 개인데 하나가 선정되면 그건 무조건 여덟 배 오를 겁니다. 자, 영상에서 여러분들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그냥 영상에서 이런 이야기는 안 하셨으면 좋겠대요. 좋습니다. 의견 반영합니다. 공일공 사팔이이 저 개인 번호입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H라고 해서 보내주세요. 영어로. 아니면 뭐 H라고 해서 보내주셔도 되고요. 히든 종목들입니다. 히든이라고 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에이아이 설정시켜 놓을게요. 자, 링크 주소 발송하고 종목 내일 다룰 겁니다. 여덟 배, 최소 여덟 배 올 겁니다. 최소 못해도. 예. 자, 일단 시나리오, 그리고 음, 장기적으로 에이치엘비가 어떤 흐름을 가질 것인가에 대한 부분도 제가 자료에 정리해 놓은 거 보-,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월요일에 주가는 분명히 오른다. 근데 중요한 건 환율 봐야 되고요. 고용지표 봐야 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뭘 봐야 된다? 맞아요. 실업률, 실업자 수. 그죠? 계속적으로 우리 봐야 되는 이슈 있어요. 오히려 저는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건이 터지면, 확대되면 더 좋을 거예요, 에이치엘비는. 왜? 더 금리를 내추려고 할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까지 전부 다 도와드렸고 지금 여러분들 손실 중에 있는 분들 큰 부를 이룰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힘든 분들이 많고 그리고 최저점에 이렇게 반대매매 나가고 했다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지금 시장에 대한 분위기에서 진양곤 회장은 타짜입니다. 타짜고 지금 최근에 일라일리와 노보노디스크, 노보노디스크 차트예요. 그리고 비만 치료제를 담당하는 업체예요. 일라이릴리 어떻습니까? 사상 신고가를 돌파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시장이고 최근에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소개시켜드렸죠. 언제 소개시켜드렸죠? 이때 소개시켜드렸죠. 이렇게 끌어올리고 유상증자를 호재로 만드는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분명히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웬만하면 제가 이 영상은 아, 하루 이틀 후에는 제가 이걸 어, 어, 잠궈 놓을게요. 자, 여러분들 라이브 들어오시고 H, H라고 해서 보내시고 반드시 구독, 좋아요 버튼 누르시고 라이브 참여는 주변에 계신 분들도 가능합니다. 예, 참여하시고 그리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거 와이프가 꼭 하라고 하는데 안 하고 싶어요. 근데 여자가 시키면 해야 된대요. 예, 육 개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입니다. 하, 이거 해야 되나? 예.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입니다. 뭐 일단은 오늘 당일만 받아보도록 할게요. 선착순, 그리고 주변에 계신 분들 진짜 사연을 보유하신 분들 그런 분들도 뭐 에이치엘비면 H, 어, 참여라고 해서 보내주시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일억이라고 해서 보내주셔도 됩니다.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아, 하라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이거 뭐 구독자도 지금 벌써 일만 삼천 명 넘어 사천 명 넘어가는데 주변에 계신 분들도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누르시고 영상 보시고 참여 가능해요. 주변에 계신 분한테도 진짜 주식 투자 어려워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참여 한번 해보라고 말씀하십시오. 제가 사연 읽어보고 참여해드리도록 할게요. 저한테 종목 추천하지 마세요. 저는 그 영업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스팸 문자 걸려버려요. 개인 막 이렇게 막 커피 먹자, 연애하자 이런 식으로 하면 와이프도 엄청 화냅니다. 알죠? 자, 일단 내일 한번 뵐게요. 자, 예, 참여 한번 해보시고요. 감사합니다.